네, 4강 1경기 안세준 선수와 안치용 선수의 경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선수 이전 8강에서 모두 좋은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4강에서도 굉장히 재밌는 경기, 재밌는 내용 나올 것으로 예측되고 있고요. 네, 4강 1경기는 안치용 선수의 디들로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에 살짝 오른쪽에 꽂혔고요. 네, 안세준 선수는 불 끝쪽에 위치하면서 안세준 선수의 성공으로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4강 1경기는 안세준 선수의 성공으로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20타겟보다 조금 위쪽이고요. 마지막 발은 살짝 빠졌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도 두 번째 발이 5 트리플로 빠지면서 55점 기록했습니다. 20 트리플 2개 들어갔고요. 네, 마지막 발 살짝 빠지면서 그래도 좋은 스코어 140점 기록했습니다. 타겟보다 살짝 높으면서 60점 기록한 안치용 선수입니다. 네, 안세준 선수 100점 기록하면서 220점, 다음 턴에 어레인지 남길 수 있는 점수 기록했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도 100점 기록하면서 286점 남겨놨습니다. 20 트리플 들어갔고요. 네, 20 트리플 또 들어가면서 좋은 스코어 95점 남겨놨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는 이번 턴 어레인지 들어가지 못했고요. 안세준 선수 95점, 19 트리플에 19 더블 남겨놨습니다. 76점, 20 트리플 보나요? 8더블 남았습니다. 네, 안세준 선수 8더블 정확하게 꽂으면서 첫 번째 성공 501 가져갔습니다.
네, 두 번째 크리켓은 안치용 선수의 성공으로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톤 80 기록합니다. 안치용 선수가 선공 크리켓에서 톤 80 기록하면서 20 영역과 120점 가져왔습니다. 굉장히 유리하게 시작하는 안치용 선수. 네, 안세준 선수도 19 5 마크로 38점 가져갔습니다. 안치용 선수 바로 지우러 가겠죠? 한 발로 지워냈고요. 18 영역까지 가져갔습니다. 네, 마지막 발 17 영역 봤으나 살짝 빠졌습니다. 하지만 19 영역 지우고 18 영역까지 가져간 좋은 라운드였습니다. 네, 안세준 선수 17 영역 오픈했습니다. 네, 17 7 마크로 점수 가져가면서 점수차는 14점밖에 나지 않습니다. 안치용 선수 점수 한번 가고요. 네, 마지막 발 17 영역 깔끔하게 지워낸 좋은 7 마크였습니다. 안치용 선수가 선공에서의 리드 더 지켜낼 수 있도록 점수 더 벌려냈습니다. 네, 안세준 선수 16 영역 6 마크로 48점 가져갔습니다. 안치용 선수 점수 더 벌려내고요. 네, 16 영역까지 지원했습니다. 경기 속도 굉장히 빠르게 빠른 템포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 턴에 15 트리플로 3마크로 영역 오픈하는데 그쳤습니다. 안치용 선수 바로 15 영역 지우고요. 네, 거기에 bull 1마크까지 이렇게 냈습니다. <clears throat> 안세준 선수 bull 타겟 봅니다. 네, 20 영역 지우고요. 네, 마지막 발도 지우는 선택을 했었습니다. 안치용 선수 bull 2마크면 두 번째 성공 크리켓 가져갑니다. 네, 두 발이 살짝 빠지자 안정적으로 18 트리플로 점수 더 벌려낸 안치용 선수였습니다. 네, bull 타겟 봤었지만 가려서 1마크밖에 기록 못했습니다. 안치용 선수 마지막 bull 마무리에서 살짝 bull이 빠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bull one mark면 두 번째 크리켓 가져갑니다. 네, 마무리하면서 성공 크리켓 가져간 안치용 선수였습니다. 두 선수 모두 굉장히 좋은 스텝 보여주면서 bull 마무리 전까지 굉장히 빠른 속도의 경기 템포로 진행되었습니다. 네, 세 번째 크리켓은 안세준 선수의 성공으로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26에 오픈하고 점수 가져갔습니다. 네, 5마크 기록하면서 40점 가져간 안세준 선수입니다. 네, 안치용 선수 살짝씩 빠지면서 19 영역 가져갔습니다. 안세준 선수 점수 더 봅니다. 네, 점수 40점 더 가져간 안세준 선수였습니다. 공격적으로 19 영역 지우지 않고 점수 봤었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4마크 하면서 점수 차이 4점밖에 나지 않습니다. 네, 안세준 선수 바로 지우고요. 점수 봅니다. 네, 마지막 발 20 트리플 들어가면서 안치용 선수의 영역 지워내고 80점까지 가져갔습니다. 안치용 선수 마지막 발은 살짝 손에서 다트가 빠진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도 18 영역 가져갔습니다. 네, 안세준 선수 바로 지웁니다. 지우고 17 영역까지 봤습니다. 네, 17 영역까지 가져갔습니다. 현재 점수차는 100점가량 나고 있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16 7마크 기록하면서 점수 차이 현재 37점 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지우러 가는 선택합니다. 네, 세 발 다 쓰면서 16 영역 지원했습니다. 안치용 선수는 6마크 이상 해야 점수 역전됩니다. 아쉽게 좌우로 조금씩 빠지면서 15 영역 가져가는데 그쳤고요. 이러면 안세준 선수 15 영역 지우고 바로 bull까지 볼 수 있습니다. 네, 세 발 다 써서 15 영역까지 지워냅니다. 안치용 선수 bull만 남아있습니다.
네, bull 3마크 하면서 bull 영역 가져갔습니다. 안세준 선수 이번 턴 bull 3마크 하면 가져갑니다. 네, 깔끔하게 bull 3마크 하면서 안세준 선수가 성공 크리켓 가져갔습니다. 두 선수 모두 성공인 게임에서 확실하게 게임 가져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501은 안치용 선수의 성공으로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공 100점으로 시작한 안치용 선수입니다. 두 발 들어갔고요. 네, 마지막 발도 들어가면서 후공에서 톤80로 매섭게 따라붙는 안세준 선수입니다. 네, 안치용 선수도 두 번째 발 1 트리플로 빠졌지만 20 트리플 두 개로 점수 벌려내는데 성공했습니다. 마지막 발은 살짝 옆으로 빠지면서 5 트리플 기록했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100점 기록하면서 178점 남겨놨고요. 다음 턴에 좋은 어레인지 남길 수 있습니다. 네, 안세준 선수 마지막 발은 19 트리플 성공하면서 188점. 두 선수 모두 4라운드에 좋은 어레인지 남길 수 있습니다. 네, 19 트리플, 20 트리플 들어가면서 60점. 다음 턴에 두 발로 끝낼 수 있는 점수 남겨놨습니다. 네, 안세준 선수도 100점 기록하면서 88점 남겨놨습니다. 안치용 선수 20싱글에 20더블 남아있습니다. 10더블. 네, 마무리했습니다. 안치용 선수가 성공 501에서 가져가면서 2대2 스코어로 마지막 초이스 경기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두 선수 모두 성공인 게임에서 확실하게 지켜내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딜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초이스는 디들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안치용 선수의 디들. 네, bull 살짝 바깥쪽에 위치했고요.
네, 안세준 선수는 불끝 쪽 위치하면서 안세준 선수의 선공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네, 안세준 선수의 선공으로 마지막 초이스 크리켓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5마크 하면서 40점 가져간 안세준 선수입니다. 네, 안치용 선수 19 영역 7마크로 76점 가져왔고요. 점수 역전된 상태입니다. 점수 역전했고요. 안세준 선수. 19 영역 살짝 낮았습니다. 아쉽게 지원하지 못했고요. 이러면 안치용 선수 찬스입니다. 마지막 발 20 가나요? 네, 마지막 발 20 영역 지원했습니다. 안치용 선수 19 4마크로 점수 역전하고 마지막 발 20 트리플로 깔끔하게 지원했습니다. 지금 안세준 선수 바로 18 영역 오픈했고요. 네, 18 영역 7마크로 다시 한번 점수 역전해냈습니다. 19 트리플 하나 더 들어갔고요. 네, 마지막 발 18 트리플 깔끔하게 지원하면서 중요한 9마크가 나왔습니다. 점수 90점 차 벌려내고 18 트리플로 깔끔하게 안세준 영역 지원하는 안치용 선수였습니다. 지금 안세준 선수도 17 영역으로 점수 따라붙습니다. 네, 좋은 7마크 하면서 점수는 26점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한 번 더 9마크가 나옵니다. 19 트리플 두 발에 17 트리플로 영역 지원했습니다. 안세준 선수가 17 영역으로 점수 굉장히 잘 따라붙고 기회까지 볼 수 있는 찬스였는데 안치용 선수가 좋은 리듬 보여주면서 깔끔하게 상대 영역 지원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세준 선수 16 영역 가져오지 못했고요. 안치용 선수 16 영역 던집니다. 안치용 선수도 마지막 발 빠졌습니다. 이러면 안세준 선수 16 영역 최대한 넣어주면서 점수 따라붙어야 됩니다. 마지막 발 살짝 높았습니다. 안치용 선수 16 영역 지우고 15 가져가겠죠. 15 영역 살짝 빠졌습니다. 안세준 선수 최대한 15 영역 넣어줘야겠죠. 바로 오픈했습니다.
마지막 발은 선행 다트 맞고 빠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안치용 선수 이번 턴 15 지원하겠죠? 네, 지우고요. 네, 마지막 발 bull까지 봤었던 안치용 선수입니다. 디불 들어왔습니다. 네, 안세준 선수 bull 4마크 기록하면서 25점 가져갔습니다. 안치용 선수 bull 3마크면 결승 진출합니다. 네, 마지막 발은 안정적으로 19영역 점수 봤었던 안치용 선수입니다. 안세준 선수 bull 5마크 해야지 점수 역전됩니다. 이번 턴에 점수 역전은 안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면 안치용 선수 bull 2마크면 결승 진출합니다. 네, 안치용 선수가 bull 2마크 기록하면서 마지막 초이스 후공 크리켓에서 승리를 가져가면서 결승 진출하게 되었습니다.